오늘 하루를 돌아보면 한 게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계획했던 것도 못했고 미뤄둔 일은 그대로고 시간만 흘러간 것 같을 때요. 그래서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은 그냥 망한 하루야. 하지만 정말 아무것도 못한 하루였을까요? 오늘의 나는 지치면서도 하루를 끝까지 보냈고 의욕이 없으면서도 완전히 포기하지는 않았습니다. 우리는 보통 해낸 일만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인생에는 무너지지 않은 날도 필요합니다. 아무것도 못했다고 느껴지는 날은 사실 마음을 지켜낸 날일지도 모릅니다. 몸이 쉬고 싶다고 신호를 보냈고 마음이 잠깐 멈추자고 말했는데 그걸 무시하지 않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나는 대단하지 않았을지 몰라도 하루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패한 하루가 아니라 유지된 하루입니다. 지금 이 순간 스스로에게 너무 실망하고 있다면 이 말만은 꼭 기억했으면 합니다. 오늘 아무것도 못했다고 느껴져도 당신은 하루를 살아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오늘은 충분합니다.